대원님, 반갑습니다. 수고가 많으십니다, 대원님. 하지만 안티클로저의 숫자가 많아서 아직 운반로를 돌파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에 제가 한 가지 작전을 세워봤습니다. 부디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즐거운 대화를 나눠보죠. 안티클로저를 무력화시킬 작전을 세워봤습니다. 안티클로저에 탑재된 인공지능은 저에 비하면 현저할 정도로 그 수준이 낮습니다.
선과 악을 구분할 수 없는 인공지능은 모두 위험하다. 그런 점에서 본다면 네 인공지능의 수준은 대단하다고 할 수 있겠지.
이런 게 쑥스럽다는 감정이로군요. 칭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쨌든 간에 안티클로저의 인공지능은 구형이기 때문에 동일 기종 간의 커뮤니케이션 구조가 매우 단순합니다. 최신형 안드로이드의 경우에는 스스로 전황을 파악한 뒤 파악한 사항을 인근의 동일 기종에게 전파로 전달하지만 안티클로저의 경우에는 상호 간의 직접적 접촉이 있어야만 정보의 공유가 가능합니다. 게다가 불필요하거나 진위가 의심되는 정보를 순식간에 자체적으로 검열할 수 있는 안드로이드의 인공지능과는 달리 안티클로저는 입력된 정보가 잘못된 정보임을 파악하는 데에 많은 시간이 소요됩니다. 저는 이제부터 이러한 안티클로저의 약점을 파고들고자 합니다. 일단 요원님이 파괴한 안티클로저 한 대를 특경대의 도움을 얻어 램스키퍼로 가져왔습니다. 이제부터 이 안티클로저의 인공지능을 제가 제어해서 적진에 들어갈 생각입니다. 그래서 안티클로저들에게 잘못된 정보를 공유시키면 안티클로저들은 그 정보에 휘둘려서 제대로 움직이지 못하게 될 겁니다. 다만 안티클로저들의 인공지능도 완전한 결합품은 아니어서 제가 지근거리에 접촉하기 전까지는 저를 적으로 판단할 겁니다. 그러니 제가 제어하는 안티클로저가 적진 깊숙이 들어갈 때까지는 요원님께서 이를 보호해 주셔야 합니다. 준비가 되는 대로 출동을 해주십시오. 바로 안티클로저 한 대를 제어해서 그쪽으로 보내겠습니다. 감기 조심하십시오, 대원님.